84제곱에 12억, 서울 외곽이라서 좀 싸겠지라는 생각이었는데 분양가 보고 놀랐습니다. 2011년 고척 월드메르디앙 이후 15년 만에 고척동에 공급되는 신축이라고 하지만 안전마진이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과연 청약을 해도 괜찮은 단지인지 한번 쭉 살펴보고 단지 설명부터 자금 계획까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는 서울 구로구 고척로 233에 위치한 아파트로 고척 4구역 재개발 단지입니다. 고척 월드메르디앙 이후 고척동에 15년 만에 공급되는 신축 단지고 지하 3층, 지상 25층, 10개 동의 입주 시기는 2028년 8월 예정입니다. 총 983세대 중 특별공급은 314세대로 59제곱은 247세대, 84제곱은 67세대가 공급되고 일반 분양은 576세대, 59제곱 452세대, 84제곱 124세대가 분양될 예정입니다. 서울 거주자를 우선으로 수도권 거주자 중 청약통장 가입 12개월 이상, 예치금 충족 조건을 갖춘 만 19세 이상 성인은 1순위 청약이 가능한데 1순위는 전체 일반 공급 물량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단지로 청년, 신혼부부 등 가점이 낮은 수요자들도 당첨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5월 19일, 일반 청약은 1순위 5월 20일, 2순위 5월 21일에 진행하고 당첨자 발표는 5월 27일 화요일에 진행됩니다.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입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교통을 보면 1호선 개봉역과 2호선 양천구청역 사이에 있는데 두 역 모두 1.5km 떨어져 있어 역세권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비교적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아이파크몰, 코스트코, 고척 스카이돔에 개봉역까지 나가면 홈플러스 익스프레스가 있고 고척초, 고척중까지 학교도 도보권에 있습니다. 우선 좋은 점을 살펴보면 오랜만에 공급되는 신축단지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구로구, 특히 고척동 일대는 재개발이 드물었던 지역이라 983세대 대단지 신축 아파트 자체로도 희소성이 큰데 푸르지오와 힐스테이트라는 대표 아파트 브랜드 두 곳이 참여해 브랜드 선호도가 높은 실수요자에게는 강한 어필 포인트가 됩니다. 또 59제곱 타입 중에서도 4bay 구조가 있는데 실거주 만족도 면에서 분명히 차별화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또 목동 학원가 접근성이 뛰어난데 고척은 행정구역상 구로지만 생활권은 양천구와 맞닿아 있어 목동 뒷단지 학원가까지 10분 내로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신구로선도 호재 중 하나인데 신구로선은 목동역과 시흥대야역을 잇는 노선으로 2028년 착공 목표, 2033년 완공을 목표로 하는 노선입니다. 하지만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우선 높은 분양가입니다. 59제곱 기준 분양가는 9억 원 중후반, 84제곱 기준 분양가는 12억 원대입니다. 최초 계약금은 1,000만 원으로 가볍게 시작할 수 있지만 1개월 내에 계약금 10% 중 나머지 금액 약 1억 원에 가까운 현금을 준비해야 합니다. 자금 계획 없이 덜컥 넣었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는 단지이고 현재 시점에서는 교통도 아쉬운데 1호선 개봉역과 2호선 양천구청역이 있지만 두 역 모두 1km 이상 떨어져 있고 개봉역은 1호선 인천행 열차만 운행돼서 배차 간격이 길고 양천구청역은 2호선 신정지선이라 사당, 강남 등 중심지까지 가려면 신도림역에서 반드시 환승해야 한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고척동 일대의 고질적인 비행기 소음 문제도 무시할 수 없는데 양천구 신월동, 신정동 일부, 구로구 고척동, 개봉동 일대는 항로 바로 아래에 있어서 비행기 소음 영향권에 포함됩니다. 임장을 갔을 때에도 실제로 비행기 소리를 들었고 비행 경로 내에 위치해 있어 층수나 방향에 따라 실내 소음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메인 도로가 아닌 경남 아너스빌, 벽산 블루밍 아파트 쪽으로 돌아간다면 엄청난 언덕을 마주하게 되는데 실제로 옆에 언덕을 오르면서 뭔가 싶었습니다. 만약 59B타입을 넣었는데 4층에 당첨이 됐다면 계약금 1,000만원의 정액제, 나머지 계약금 8,420만원을 1개월 내, 늦어도 7월 11일까지 납부해야 하고 2025년 11월 30일부터는 중도금을 납부하는데 중도금 대출을 받아도 이자가 후불제인 점, 입주기간이 2028년 8월인 점은 괜찮아 보이는 듯 하면서도 막상 현장에 가보면 물음표가 뜨는 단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는 서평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